암살자? 어, 안녕.
아싸, 간만에 재밌는 직업 걸렸어.
야, 아까 너 먹으려다가 너가 가라 해서.
아니, 나는 너가 지나갔다가 또 지나가길래, 어, 얘가 지금
어, 어,
아,
범인이구나, 막 이러고 있었는데.
야, 쟤 이상해, 윤서.
어.
쟤 왜 저래?
윤서 원래 이상해.
야, 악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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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 뭔데?
야, 근데 솔직히 여기 미션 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.
아,
나 미션을 한 번도 끝내본 적이 없어.
그니까 이거 미션 해도.
넓어, 넓어.
어, 넓어, 넓어. 야, 윤서 너 뭔데 아아거리냐고.
아, 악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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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밥 줘야 된대.
아,
나 죽이지 마라. 죽이지 마라.
위기가 어디? 어? 밥주은!
아!
이 자식.
안 돼!
언니가.
박수는 캐고발, 캐고발 받네.
아니야, 이거 봤어. 저분도 같이 봤어. 윤서 남자친구분도 같이 봤어. 그 주은이가 죽이고 올라가는 거 내가 발견하는 거 저분이 보셨어.
어, 이거 수연이 캐고랬는데?
아, 그래?
주은이가 죽였어. 내가 봤어.
내가 캐고야.
너 캐고 아니잖아.
주은이가 죽이고 올라가는 걸 내가 봤어. 그래가지고.
음.
혁규님은 뭐예요, 직업?
저요? 영매사요.
경매사가 텔포를 해요?
그 타지던데요.
텔포는 다 돼요.
뭔지 모르는데.
아니, 나 코로나 아직 못 뿌렸는데.
아니 무슨 보라색.
밥주, 밥주은 저 사람이.
김조로만 뿌리면 되는데.
수진아, 잘 가.
오.
나도 안녕.
어? 왜 안 죽었어?
어, 왜 안 죽었지? 어? 나 왜 안 죽었냐? 어? 아, 수진이 두 표 받았구나.
박주은.
영웅이다.
아,
힐쿨보다 종이 더 빨라가지고 사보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네.
아니, 나 비둘기 뿌려야 되는데. 너 걸리면 어떡해?
야, 그럼 건띠하자, 윤서야.
너 비둘기야?
너 비둘기 이기고 싶지 않아?
아니, 아니,
건띠하면 이길 수 있어.
아,
누가 다 만나면.
아니.
<clears throat>
그 전에 너가 죽일 것 같아. 잠깐만. 암살자는 한 번밖에 못.
아, 뭐야.
저기, 안녕. 수진이, 안녕. 아씨.
야, 이거 졌어도 레전드판이다.
갑자기 왜?